슈스케 육 출신 케이트킴, 오늘 삼십일 일 So Long, Baby 발표. 동아닷컴. 슈스케 육 출신 케이트킴, 오늘 삼십일 일 So Long, Baby 발표. 가수 케이트킴, 케이트킴, 이 오늘 삼십일 일 정오 다섯 번째 싱글 앨범 So Long, Baby를 발표한다. 슈퍼스타 케이 육 출신 케이트 킴이 지난해 오월 Ode to Daydreams, 백일몽 발매 이후 약 구 개월 만에 신보 So Long, Baby로 돌아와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So Long, Baby는 작별 인사라는 뜻으로 Farewell, Goodbye와 의미를 같이 한다. So Long, Baby는 헤어진 후에 상대에게 남는 미련을 떨쳐내고자 하는 여자의 다짐을 표현한 곡으로 몽환적이고 오묘한 신스 사운드의 도입과 케이트 킴의 목소리가 어우러진 이디엠 댄스 장르이며 중독성 있는 코러스가 인상적이다. 특히 제목의 So Long, Baby가 음계 두 리미퍼에 이어져 나오는 재치 있는 가사가 돋보이는 점도 주목할 만한 부분이다. 앨범은 캐나다 출신 beatmaker, beatmaker 켈빈 버우즈, 켈빈 보즈와 공동 작업했으며 한국어, 영어 버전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 한국에서는 케이트킴, 해외에서는 켈빈 버우즈 이름으로 발매될 예정이다. 또 앨범 발매 후 공개될 뮤직비디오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올로케이션으로 진행되어 시선을 사로잡을 것으로 보인다. 케이트 킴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이미지 변신을 하고자 많이 노력했다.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전했다.
케이트 킴은 지난 이천십사 년 Let It Go, Let It Go 커버송 대회에 켈사로 세계 십이 위, 슈퍼스타 K 시즌 육으로 얼굴을 알린 실력파 뮤지션으로 노래, 악기 연주 등 다양한 끼와 다재다능함을 인정받아왔으며 부드러우면서도 파워가 느껴지는 보컬로 프로듀서 팀 이엘에스 오엔, 듀엘슨과 손잡고 데뷔를 알렸다. 케이트 킴의 싱글 So Long, Baby는 오늘 삼십일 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될 예정이다. 사진 제공 듀엘슨 엔터테인먼트. 동아닷컴 전효진 기자 제이에이치제이 네트 동아 컴.